루이 정리해요.
Ah, tu les mets dans la boîte?
루이. 와, 루이 너무 잘한다. 기찻길? 기찻길도 할 거야?
Bah voilà.
아유, 잘한다. 됐어. <laughs> 와, 루이가 다 했어? <gasps> 아빠 박수! 브라보! 오늘은 아침부터 눈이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루이가 어떻게 갈들이를 갈까요?
나만 영차.
<laughs> 영차하고 가요?
영차.
그러면은 엄마랑 유모차 타고 갈까? 걸어갈까?
유모차 타고.
그래, 유모차 타고 가야지. 빨, 노,
초록이.
우와, 브라보.
이거.
응?
버스 있어.
어. 공, 공 해봐.
이거, 이거. 발에 들어있어.
응?
못 찾아.
못 찾아? <laughs> 루이 일어나. 응. 잘했어. 부티독스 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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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야, 오늘도 bonne journée. 네, 오늘 좋은 하루 보낼 거야? 가자, 얼른 가자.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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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진짜 힘들다. 지금 루이 갈들이 데려다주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오늘은 루이가 안 걷겠다고 해가지고 바로 제가 업고 왔어. 아, 진짜. 이제 이 생활도 2주면 끝. 2주면 끝. Yes. 밤새 이렇게 내리고 또 내리고 오늘 하루 종일 눈 예정이에요. 아, 진짜 힘들어 힘들어. 원래 여름에는 3분 거리인데 지금 막 10분째 걷는 중인 것 같아. 천천히 걷느라고. 진짜 미끄러운데 또 눈도 엄청 많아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집으로 갑니다.
Ah, Louis. Attends, on va voir.
아,
Oui! Hey, bravo!
Montrez. 아, c'est Louis qui fait? 아, 이게 뭐야?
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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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도,
우와, 진짜? 엄마 거야? 아, merci 루이. 우와, 오늘 프리 설날.
Qu'est-ce que c'est ça, Louis?
김치,
Le kimchi.
이거는
Et qu'est-ce que c'est ici?
미역.
미역,
루이 미역 먹어봐. 응?
Am.
아이 맛있어.
Qu'est-ce que c'est ici, Louis?
엄마가 뭐라 그랬지? 도토리묵?
도중으로.
Totorimo. Et qu'est-ce qu'il y a là-bas dans la cocotte, hein?
갈비 홍바탕 갈비 한 뿌. 엄마 갖다 줄게, 기다려. 프리 설날 푸드.
루이스 또,
맞아, 루이 사진 또 있었어? 루이, 내일 설날인데 오늘은 우리 가족끼리 갈비 먹을 거예요. 네? 내일은 어디 가지? 로미네. 그래.
엄마랑, 아빠 엄마랑,
엄마랑 아빠 엄마랑. 아이, 맛있겠다.
아빠 아빠 있어.
아빠 travaille fort 할 거야.
어서 거서거 브로콜리 미콩자 저거 저거.
루이 그거 뭐라 그랬지?
뭐야?
이거는 농장.
농장.
그런 종소리가 나면은 동물들이 어이구, 로미 달려온다.
청청. 우리가 루미는 다른 가고 루미는 이가고. 예, 예, 예. 내가 사카사카니.
믹서 트럭.
응. 이거 뭐야?
그거는 종.
루미 헬리. 루미 헬리.
그게 뭐야?
헬리 헬리.
헬리 헬리?
헬리야.
우와, 그거 청소기야? 로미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
나 졸린다.
오, 그렇게 당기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진짜? 로미가 보여준대, 루이야. 이거 로미 거니까 한번 보여달라 그러자, 어떻게 하는지.
미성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그렇게 당겨서? 그렇게 당겨서 어떻게 하는 거야?
청소하고 충전하는 거야.
아, 이걸 충전하는 거야?
이거는.
그렇구나. 로미가 청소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루이야 보여줘. 루이가 궁금한가 보다.
와!
오, 루이야가 청소기래.
이거 뭐야?
청소기.
청소기.
만두를 빚어요. 우리 언니와. <laughs> 우리 애들은 어딨는지. 그래도 많이 빚었네요, 벌써 우리. 속도가 나고 있어.
약간 무아지경이잖아요.
네, 맞아, 맞아.
<laughs> 하다 보면.
뭔가 일식당에서 빚는 것 같고. <laughs>
무아지경.
속을 채워요.
부담스러워.
언니 안 나와요, 아직.
실수해.
야. <laughs> 어? 얘는 누구야? 루이 왔어요? 이거.
누가?
어디가?
Papa, tu veux pas encore?
<laughs> 비앙수. 마리오. 한복은 언제 입을 거야? 응?
On y va, on va s'habiller.
응? 랄랄라. 이모.
On y va, on va s'habiller.
완성됐어요.
표고버섯을, 아니다. 그냥 버섯 넣어도 되겠지?
쭈쭈쭈쭈. 그럼요. 지금 만두 찌고 있는데 어디 보자. 오, 다 익은 것 같은데요?
다 익었어? 그러면
이제 빼야 되겠다. 이거 보이시나요? 와? 속이 보이는 거는 익은 거야.
잘하네.
할머니 집에 있어.
할머니 집에?
기타 있어, 할머니 집에.
아, 그런가? 우와.
할아버지 집에 기타 있어.
할아버지 집에도 있어? 해봐.
청송.
연주, chanson.
청송.
Chanson. Quelle chanson?
M.
응?
M. 트럭.
트럭. 빠라빠라빠라빠라 띠띠 빵빵. 이렇게 연주하면서 노래해봐.
No.
No? Pourquoi?
기차 노래.
기차 노래 불러봐 그럼. 기차를 타고 달려요. 쭈쭈 기차예요.
너무나.
오, 비주얼 좋아요.
왜?
얘들아 맛있겠지 만두. 이거 봐.
난 보고 싶어요.
만두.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아이고 뜨거워. 근데 이모가 손이 너무 뜨겁다 지금. 아빠가 보여준대.
이거는 뭐야?
이렇게. 아, 루이가 복주머니야. 루이야 이리 와. 우리 입어야지.
따따따따!
어?
따따따따!
응. 로미도 입자.
우미 좋다.
작년에 우리 로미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루이 작년에 루이 그 로미 뭐 쓰고 했지 그때? 조바비 조바비. 자, 루이가 바지부터 자.
루야, 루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로미가 발 재주는. <laughs> 로미야 이모 발 재주는 거야? 자, 루이 바지 입을 거예요. 루이야 그 로미한테 하지 말고. 야, 그 자치워 너네들.
우리 거야.
아니야, 로미 거야. 로미 어떤 머리 할 거야 오늘?
요거 너무
그 밑에는 아니고 루이야 복주머니.
요거 너무
tonton 라펠 보여줘 복주머니. 자, 일어나 보자. 킥. 바지를 올려요.
똥똥! 똥똥. 똥똥.
아이고 우리 도련님. 아이고 도련님 이번에 잘 맞네 옷이 이쁘게. 응?
사피 사피.
아니야 빠삐니.
Tu as pas fini.
루이야 이거 입어야지. 일로 와. 응. 작게 고요. 느리래요.
루이.
루이 귀 이쁘지?
누나 마야.
어? 이거 예뻐라.
루미도 한번 해봐야.
루이야 이거 통통 보여줘.
Papa, c'est quoi ça?
안녕.
C'est quoi? C'est comme les babouins.
C'est comme les babouins.
C'est comme un grand bavoir.
Les garçons. Allô.
Allô, allô les garçons.
Hello les garçons.
Les chaussettes.
Chaussettes.
Le Romy.
<laughs> 우리 우리 설날은 루이 노래를 불러.
Normalement, t'as une meilleure capacité à
오늘이래요.
Quelqu'un comme toi et moi qui sommes sortis d'école déjà il y a un petit moment, quand t'arrives et tu t'assois, tu dois apprendre des nouvelles choses, comme
<laughs> 기절. 언니 이거 뭔가 착시현상 같아요. 로미 발이 <laughs> 로미 발이 이렇게 길어졌네.
<laughs>
아, 로미 발 거기 있구나. 아이.
entre sa chambre
소파 이거 칠까?
그럴까?
엄마 좀 맞아요.
아이, 루이 도련님 같다.
로미야, 이제 그거는 먹는 거 아니니까.
도련님. 도련님.
Et on a du coup.
로미 할아버지.
로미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배 해볼까? 이리 내려와봐. 이제 세배 좀 해봐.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어. 너?
세배하는 거야.
Louis.
응?
Louis, tu viens Louis, s'il te plaît.
루이.
엄마한테 해요, 다시.
자, 일어나.
엄마랑.
Tonton Raphaël, Imo, hein?
줄 거야.
Tonton Raphaël et Imo, c'est des gens très importants pour toi. Alors tu dois leur montrer beaucoup de respect. Tu vas leur dire, avec papa, c'est beau.
해보자.
Descends sur tes genoux, Tilou, s'il te plaît, sur tes genoux. C'est beau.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이.
받으세요.
Ouais.
우리 루이도 건강하고 복주머니를 딱
엉덩이 올려.
그렇지.
열어봐. 복을 줄게.
루이 복주머니 어디 갔어?
복을 줍니다.
Viens, Tilou. Louis.
복주머니 열어보세요.
Tu mets à côté de lui.
이모가
J'ai fait déjà. J'ai fait déjà.
복을 많이 주고
Oui, t'as fait déjà. Et l'autre, ton petit sac.
Il est là.
조금 돈도 주고 이렇게 하면은 복이 가득 차서 새해에도 복도 많이 받고
우와.
Louis, tu dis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동생하고 잘 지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루이 고맙습니다.
아빠님,
새해 복 많이 그래. 감사합니다. 아이 예쁘다. 그래서 이제 밥이나
자, 로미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로미랑 루이랑 <laughs> 봉봉이고.
봉봉이지 너. 봉봉 많이 받고.
이모 거야.
이모 거야.
고였어.
봉봉 이따 밥 먹고 먹어.
루이도 있어. 아이 예뻐라. <laughs> 루이.
빨리 빨리.
얘들아.
이거가 빨리 빨리 빨리.
아이 예뻐.
딱고기 딱고기 할까?
떡국 이제 할 거야 우리.
아이.
만두랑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 그지?
이모가 할 거야. 이모가 풍랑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어.
하나야.
떡.
떡이야, 갈렛.
떡국떡.
갈렛들이.
비우고.
Puis en soi, c'est moins pire de regarder ça
또?
아이고 잘하네.
avec
조물조물 씻고 있어? 안 씻고 있어?
<laughs>
que
됐다, 이제.
됐다.
됐다, 이제 비우고.
엄마 여기 있잖아.
물 끓는 소리 난다. 엄마.
la vidéo de c'est une
<laughs>
On a déjà mis des questions à Top Dog. Moi, j'en ai beaucoup.
이제 내려가. 조심해. 치마.
On va en avoir beaucoup sur les Faut leur demander ça.
치마 발전.
Bon appétit. Voilà.
C'est
루이.
루이 아직 뜨거울 것 같아.
Ça, c'est le toko.
아직 안 땅. 루이 새해 복 많이 받아. 로미 새해 복 많이 받아. 루이가 오늘 만두를 만들어요. 이모도 있는데. <laughs> 이모. 엄마는 배만 나와요. 자, 루이 이거 해볼까? 중간으로 넣어. 밀당 밀리유.
엄마도 먹으면 안 되지?
응, 중간으로. 그렇지, 중간에. 또, 또. 또 넣어. 또.
응.
이거 고기지. 또. 그렇지.
고기지.
응, 고기지. 우와.
꼭, 꼭,
조심.
꼭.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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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우와.
이렇게
자, 여기도 꼭 중간, 여기 중간에 꼭 해.
리아도 꼭꼭 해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엄마 손 든데. 그렇지, 거기. 우와. 이거 루이가 했어요. 사랑해, 루이. 루이가 했어요. 응, 동동맨.
Ouais.
<laughs>
리액션.
됐어? 됐다. 자, 꼭,
나머지 루이가 다 해도 되겠다.
꼭, 꼭,
꼭, 꼭, 꼭, 꼭.
꼭, 꼭, 꼭,
그렇지, 꼭,
꼭,
꼭. 루이 마지막으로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
할 거야? 자, 마지막 루이가 한대요.
이거?
<laughs>
여기,
오디오에 계속 걸리는.
여기다가 놓고 할 거야? 여기다 놓고 하면 편하다는 걸 알았나 봐. <laughs> 여기 갑자기.
음.
그렇지. 자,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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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끝에, 끝에, 꼭. 우와, 다 했다.
이거 루이 바갈래.
루이가 한 것도 보자. 여기다 보여주세요. 루이가 어떻게 했는지.
저 자리야,
우와, 두 쌍. 와.
리아,
리아 보여주는 거야?
리아?
리아, 리아 루이 오빠가 저거 보래.
리아.
리아, 루이 오빠. 박수 해줘야지, 리아.
마마, 마마.
리아 어디 갔어? 루이 어디 갔어? 리아 해야지. 리아 화이팅! 리아 화이팅!
리아 잡았다.
아빠가 넘어질 뻔.
고기 잡기야?
몰라.
무이 잡았다.
리아, 리아.
아, 루이 오빠.
우와, 어? Turtle!
틱톡,
어. <laughs> 거북이.
예테.
아.
예테, 예테.
예. 네. 아, 리아 떡볶이네.
세번.
C'est bon.
세번.
C'est bon.
엄마.
리아 새해 복 많이 받아. 리아 한 살 먹었네. 그럼
네, 리아.
Rocky Mountain chocolate.
Rocky Mountain chocolate.
오.
And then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Is there a Rocky Mountain?
이거 진짜 왜 Rocky Mountain 그런 밴프의 Rocky Mountain 그런 데 점에서 파는 거다, 그치?
<laughs> 아, 밴프 가봤어?
와, 어. 나는 몇 번 가봤어.
가보고 싶어, 리아.
루이 봐봐, 엄마.
딱딱해가지고.
루이 맛있어?
Thank you, merci.
맞아.
엄마 주는 거야? 아빠 줘, 루이야, 아빠 줘.
<laughs> 똥똥대.
여기 더.
똥똥 줘, 똥똥 줘. 루이야, 똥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괜찮아?
루이, 자기야, 루이야, 여기다 놔.
괜찮아.
싫어?
손 하자, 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루이도 건강하세요.
우와.
우와.
네, 세배해주세요.
리아, 리아, 봐봐, 루이 오빠 얼마나 잘하나.
루이야, 일어나서 해야지. 일어났다가 앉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와.
와. 루이 여기 세뱃돈.
많이 받으세요.
약간 찐행복 나온 것 같아.
뭔가 내가 시킨 것 같은데 아니야. 루이야, 감사합니다 하고 안아줘야지.
바지미니마.
아,
안아줘.
안아주세요.
안아줘.
안아줘요.
아, 이모도 안아줘.
이모도 안아줘야지.
아, 건강하고 멋진 형아 돼, 알겠지?
아이고.
응?
응.
리아도?
리아도 하자.
그거 이제 엄마 야 한복 입을까?
한복 입어.
우와, 한복 입으래, 리아야.
리아 한번 입어보자. 입어봐. 이모한테 세배해야지. 이모 집에 왔잖아.
아, 숨었어.
응?
안 해도 돼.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아까 하다.
안 하면 뭐 세뱃돈 못 받는 거지.
아까.
썼어야 됐는데, 아이. 아빠 어떻게 도와주고 있어, 루이가.
그 잘하네. 아, 브라보. <laughs> 아이고, 추운데? 응?
아빠.
이제 차 타자. 차 타자, 루이.
Merci pour ton aide, Louis. Faites ça bien.
전 오늘 마지막 혈관 주사를 맞으러 갑니다. 이제 이 철분 주사는 오늘로 마지막이고 이번 주에 시어머니가 오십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안과를 만나요. 다들 신나요? <laughs> 루이 신나요?
Eh oui. Grand frère.
<laughs> 루이가 아빠 도와줬어요, 오늘? 잘했어요. 고마워요. 이렇게 어제도 또 눈이 와서 스키 리조트를 방불케 하는 우리 동네. 지금은 8시 27분, 8시 30분 약속인데 얼른 가야 돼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마지막 혈관주사 오늘로 끝. 이제 진짜 9일밖에 안 남았어요. 9일 뒤에 이제 앙카를 볼 생각하니까 너무 떨리네요. 여기 간호사들이 너무 친절해. 오늘 간호사랑 10분 얘기하느라고 어떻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맛있어.
Oh, ouah. Qu'est-ce que tu manges, Louis?
오.
고기.
<laughs>
<laughs> 맛있게 먹어.